예, 오늘 신천지 예수교 증거 장막 성전 압수수색이 하루 종일 화제였습니다. 검사와 수사관 백여 명이 동원됐다고 하는데요. 신천지 가평 평화의 궁전, 부산과 광주, 대전 등 관련 시설 여러 곳이 동시 다발적으로 압수수색이 진행이 됐습니다. 어, 지난 이월에 신천지 대구교회 다녀간 육십일 세 여성 확진자 이후 삼 개월 만입니다. 압수수색, 어, 필요하다 얘기는 나왔지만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실제 실행되기까지. 이거 이제 어떻게 봐야 되고, 지금 신천지가 그동안 근황이 저희가, 어, 잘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문가 전화 연결해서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핫식스에도 여러 번 나오셨죠? 종말론 사무소 윤재덕 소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어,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소장님?
요새 그냥 뭐 한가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한가한가요?
<laughs> 네.
<laughs> 그러시군요. 아이, 그러면은 자주 좀 모실 거 그랬네요. 어, 예, 예.
아, 아, 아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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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검찰이 오늘 압수수색 시작했어요. 삼 개월 만에 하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검찰의 기존 입장은 이제 중대본의 입장을 반영한, 반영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중대본에서 지난 삼월 이일 날 신천지가 제출한 자료가 대체로 크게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런데 삼월 이일 날 이렇게 발표한 이후에도 신천지 명단은 이제 의혹이 그치질 않았어요. 그래서 삼월 팔일 날 이제 한마음 아파트 코호트 격리가 있었고, 이십일일 날에는 명단에 없던 콜롬비아에서 귀국한 신천지 교인의 확진이 있었고, 또 이십이일에는 위장교회 두 곳에다가 사십일곱, 사십일곱 명이 이제 명단이 추가로 나왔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많은 국민들이나 또 국민의 일원인 저나 신천지 지도부에 대한 타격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음. 예, 예.
그러나 검찰은 움직이지 않았고요. 이 때문에 신천지에 대한 국민적 공분이 커질수록 검찰도 싸잡혀서 욕을 먹고 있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더 이상 검찰의 기대를 별로 안 하게 되었을 때 이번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좀 늦긴 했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다.
음. 예.
다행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지금일까요? 뭐가, 뭐 이유가 있을까요? 이 타이밍이?
아, 글쎄요. 이제 기사들을 쭉 보면 이제 방역 사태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신천지 교, 신천지 교인들이 이제 압박을 했다가 이 사람들이 더 음지로 숨으면 어떡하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만 제가 볼 때는 총선과도 좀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예. 아, 그렇군요. 선거 전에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해서 선거 이후로 미뤘다, 이렇게 해석이 갈 수도 있, 있는 거군요. 그러니까.
근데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으니까요.
음, 그렇군요.
신천지 수사하게 되면.
예, 알겠습니다. 자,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가 지난 이월에 이 총회장, 이만희 총회장을 감염병 예방법 위반과 특정경제가중처벌법, 어, 횡령 배임 혐의로 고발을 했는데요.
네.
구체적으로 좀 이게 이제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그 고발 내용은 이제, 어, 주요 내용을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예.
먼저는 이제 고위 간부들 비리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예.
예컨대 이, 이번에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던 광주, 대전, 부산은 모두 이제 비리 사실이 고발된 지파장들의 관할 지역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고위 간부들의 비자금 조성 의혹, 차명 부동산 및 횡령 의혹, 건축 비리 의혹, 건축에 대한 또 횡령 의혹, 이만희 씨 수술비 횡령 의혹 등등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만큼 지도부에 문제가 있다는 내용을 고발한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만희 씨에 대한 것인데 코로나 사태를 국가가 신속하게 대처할 수 없도록 그 허위 명단을 제출했다는 의혹, 또 신천지 교인이 아닌데도 이제 제출 명단에 그런 사람들이 포함됐다는 의혹 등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정부가 코로나십구를 신속하게 대처할 수 없도록 신천지가 이걸 지연시켰다는 거죠.
음. 예.
따라서 이제 국가 방역의 위기 속에서 범죄 의혹이 있는 신천지 지도부에 대한 신속한 압수수색만이 국민 불안을 가라앉게 할 수 있다. 뭐 이런 목적하에 이제 고발장이 제출된 것입니다.
음. 그렇군요. 자, 신천지에 지금 그동안 삼 개월 동안 사실은 여론의, 어, 관심에서 벗어나서 뭘 하고 있었는지 그 지도부나 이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좀 이렇게 취재를 하시거나 전에 들은 게 있으면은 좀 알려주시죠.
네.
도대체 신천지 지도부 그리고 나머지 교인들은 좀 뭘 하고 있었습니까, 지금까지?
제가 이제 교인들의 동태를 계속 이제 확인하면서 느꼈던 건 확증 편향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예. 확증 편향, 예.
네, 신천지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왜곡하는 일이 지도부에서부터 벌어졌고 이게 지금도 사실은 진행 중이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신천지에게 유리한 기사 링크들만 공지로 또 내려가고 있고 텔레그램 방 폭파하면서 증거 인멸한다는 얘기를 제가 방송에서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도 한 번 더 방 폭파가 있었습니다.
음. 예.
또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 활동이 어려워지니까 화상 채팅 어플로 이제 모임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점점 정보가 이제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폐쇄적인 면모를 띠는 것 아닌가 하는 걱정도 좀 되고요.
음. 예. 예.
또 최근에 들었던 소식은 신천지 지교회들이 세무조사 때문에 장부 정리로 정신없었다는 얘기도 들었고요.
아.
그리고 지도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지도부는 지금 요한계시록 칠 장 이야기를 되게 열심히 해요.
예. 요한계시록 칠 장이요?
네, 그 얘기 가지고 이제 교인들의 이탈을 막고자 혈안이 된 것 같아요. 또 이 과정에서
그게 무슨 내용인가요, 그게?
그러니까 거기 보면 이제 바람이 막 세차게 붑니다.
예.
그 바람이 세차게 부는 가운데 이제 구원받는 사람들이 이제 나타나는 장면이 요한계시록 칠 장인데 지금 이제 정부의 압박이나 이제 국민 여론의 압박을 바람처럼 이해하고 이 코로나 사태의 바람을 우리가 이겨내자는 식으로 요한계시록 칠 장을 계속 말해왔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근데 이런 와중에 이제 교리가, 세부 교리가 막 바뀌기도 했고요.
예.
전반적으로 저희 종말론사무소 분석으로는 이제 신천지 인구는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 베드로 지파의 경우 십일조 금액이 충격적으로 적은 금액이 걷히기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신천지 창립 이래 폭발적인 성장을 계속 기록해왔는데 이천이십 년은 신천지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해, 가장 위기의 해가 분명히 되었죠.
어. 음. 뭐 소위 말하는 마이너스 성장을 지금 한 거군요, 그러니까.
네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 이제 가장 궁금했던 게 잘 이 방역 지침을 따르고 있었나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한데 아무래도 잘 따르고 있었겠죠, 그래도?
사실은 오프라인 모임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신천지가 다시 뉴스에 언급될 일이 없었던 것이죠.
아, 그렇군요. 예. 음.
아마 그 기자분들이 삼월 십사일 날 연락을 많이 주셨거든요. 그날이 신천지 창립일이니까 이날 무리해서라도 이제 행사를 치르면서 이제 더 문제가 야기되지 않을까라고 했었는데 사실은 그러지도 않았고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지금 섣불리 움직였다간 이제 욕을 많이 먹는 그런 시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아마 신천지 지도부나 교인들이 다들 조심하는 그런 시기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그 이만희 총회장은 요즘 근황이 좀 궁금한데 뭐 어디에 지금 뭘 하고 있나요, 그분은?
글쎄, 저도 너무 궁금해서 알고 싶은데 제가 이제 알 수 있는 정보들은 교인들 분들의 이제 정보이지 이제 수뇌부들 정보는 사실 알기가 어렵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다만 그럼에도 이제 출국 금지가 지금 내려진 상황이잖아요.
예.
그래서 국내 어딘가에 잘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군요. 어디에 있는지는 아직 언론이나 뭐 이런 대중들한테 알려지지는 않은 상태고 어쨌든 그렇군요.
네네.
뭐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거나 뭐 그런 것들이나 뭐 전해진 거는 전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의외로 건강하게 잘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아무래도 자가격리를 <laughs> 잘 하면서 지내지 않으실까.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신천지 내부 정권 결탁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은 분들이 좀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은 검찰 수사가 너무 늦어진 거 아니야?
네네.
이거 뭐 신천지한테 영향받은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 윤 소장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 뭐 이 정권 내부의 결탁.
근데 이제 이게 공적인 담론이니까 이게 추측이나 추론만으로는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예. 예.
그러니까 뭔가 할 말이 있다면 그에 합당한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신천지와 정치권이 결탁했기 때문에 이게 조사 신중론과 연결이 되느냐?
예. 예. 음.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엄청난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럼요.
대한, 예, 대한민국 신흥 종교가 대한민국 정치와 공권력에 막대한 영향력을 끼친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될 건데, 그런데 이렇게 충격적인 소식을 얘기할 만한 합당한 근거가 없기 때문에 확언할 내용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음모론이다. 현재까지는 그렇게 봐야 되는 거군요.
추측은 해볼 수 있겠지만 근거가 부재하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근거가 부재하다라고.
네.
뭐 검찰이 삼 개월 동안 뭐 수사를 안 한 것도 뭐 증거 인멸할 시간을 준 거 아니냐, 뭐 이런 뭐 의견들도 일각에 있지만은 그러기에는 조금 뭐 약간 증거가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그냥 검찰이 신천지 편이다 아니다 이렇게 단순 논리가 아니고요. 검찰 측 입장에서도 되게 복잡한 사정들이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렇군요.
좀 더 이제 근거 중심으로 우리가 사고를 할 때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알겠습니다. 저 음모론을 배격하고 민경욱 의원도 우리가 배격을 하는데 또 다른 음모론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는 없으니까 어찌됐든 합, 예, 합리적인 수준에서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에 입각해야 되니까요.
자, 예, 신천지 측에서는 정부에 적극 협조하겠다라고 지금까지 얘기를 해왔는데 소장님 보시기에는 제대로 협조가 됐다고 보시나요?
네, 옳으신 말씀입니다. 네.
아, 사실은 이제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수사가 들어간 것이겠죠. 협조를 잘해왔으면 이런 수사가 있을 리가 없죠.
음, 예.
그래서 신천지 입장에서 이제 지도부 입장에서 뭔가 정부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말하면 이제는 어떻게 됐냐면 이런 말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말이 됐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방역당국이 협조하겠다고 해놓고 신천지 지도부가 그간 보여준 행보를 생각하면 이건 양치기 소년의 다름없으니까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오전에 검찰 조사 발표 있기 전에 제가 이제 신천지 교인으로부터 이제 제보를 듣기를 어느 지파에서 증거인멸을 우려해서 지도부 중 누군가의 전화기가 압수됐다는 소문, 소문이 신천지 지파에서 돌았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듣고는 되게 의아했는데 검찰 수사 기사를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적극 뭔가 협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
음. 음, 그렇군요.
강제로 이제 수사를 하는 거니까요.
예, 뭐 검찰이 또 한번 마음 먹으면은 또 확 기똥차게 하지 않습니까? 예, 한번 뭐 결과, 예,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수사를 통해서, 어, 신천지의 어떤 부분들이 좀 드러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일단은 고발장에 명시된 내용들에 집중을 하는 게 순서겠죠.
예.
그래서 광주 이제 지파 또 대전 지파가 일단 주된 고발 대상이 되었, 되었는데 이제 여기에 대한 합당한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음. 예.
안 그래도 이제 얼마 전 어느 신천지 교인이 제 전화로 이제 문자를 줬는데 검찰 고발 들어간 지가 언젠데 아직도 결과 안 나온다면서 신천지 문제가 없는 거라고 저한테 크크크로 가득한 메시지를 보냈거든요.
음. 예. 음. 예, 예.
근데 그분은 지금 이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대단히 이제 궁금해지고요.
음.
고발장에 쓰인 것보다 사실 의혹은 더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수사들을 통해서 신천지 안에서 벌어졌던 그 교인들도 모르는 어두운 구석들이 모두 백일하에 드러났으면 좋겠고요.
음.
또 지금 고발되지 않았다고 안심하는 지도부들 중 누군가가 있을 거거든요.
예.
근데 이미 교인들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를 그 지도부들에게 들려주고 싶고 자신의 인생 전체를 생각해 본다면 지금 양심 선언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음.
지금 시기가 딱 좋아요.
예. 음.
그래서 불의의 편에서 정의의 편으로 넘어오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양심 선언이니까 지도부들 중에 누군가가 어, 정직한 행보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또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신천지 피해자분들도 본인들이 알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 공론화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음.
신천지에 관련된 거 다 잊고 지내고 싶은 심정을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또 다른 피해를 막기 위해서라도 진실한 제보들이 지금 필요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제보들이 별로 없어요. 그런 충격적인 제보들, 치명적인 제보들이 말입니다.
음. 음. 예.
설령 그 제보에 자기 자신이 좀 걸려 있더라도 정의로운 판단을 내릴 때가 됐다.
음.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신천지에 대한 검찰 수사로 인해서 혹시 신천지가 뭐 분해되거나 뭐 이렇게 문을 닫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네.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그렇게 보지는 않으시고, 예.
그러니까 이 검찰 수사를 통해서 신천지가 뭐 이렇게 없어지거나 이렇게 다 와해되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이미 신천지 분파들이 많이 생겨났고 그 분파들이 신천지 망할 때만 지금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새로 뛰쳐나가가지고 지금 새롭게 그 뭐 신천지와 비슷한 조직들이 여러 개 있다는 얘기도 저도 들었어요.
그럼요, 여러 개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신천지를 검찰 조사 이후에 잘못을 드러내고 그냥 없어지면 문제가 끝이냐가 아니라 이미 잘못된 세계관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좀먹고 있는, 어렵게 만들고 있는 다수 이단들이 많은데 신천지 같이 조직이 크면 오히려 대처하기 쉬울 수 있어요.
음. 예, 예.
근데 이 조직이 다 분열돼서 파편화돼서 작은 규모의 조직들로 이제 찢어지게 되면 그만큼 대처가 더 어렵지 않을까라는 우려는 지금 마음속에 갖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히려, 어, 다 갈기갈기 찢어지고 작은 조직이 된다라면은 오히려 더 힘들다, 대처하기. 그래서 어쨌든 관리, 현재로서는 관리 가능한 수준에서 검찰 수사는 엄정히 받되 또, 또 피해자들은 구제하는 이런 것들이 병행되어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아, 예, 너무 잘 정리해 주셨네요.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저희가, 어, 이슈가 있을 때 한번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지금까지 윤재덕 종말론 사무소장이었습니다.